생각과 소원과 소망을 담아가지고 계속 꿈을 펼쳐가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덩덩덩덕쿵 덩기덩덕쿵 덕쿵.
이 맡아봐. 눈, 눈 가리고 있기 때문에 몰라요. 야, 맡아보. 어, 이것은 솔잎이다.
이 칠계를 보여주고 갯벌은 생산성이라든지 경제적 효과, 공장보다 더 많은 경제적 효과가 부가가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색칠을 해서 나만의 현주머니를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겠죠.
이렇게 만들어 사진 찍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분리수거는.
근데 여기 가장 좋은 거는 물을 묻혀서
네, 뜯어내는 거.
물을 묻혀서 뜯어내고.
네, 그래서
평상시에 본인들이 가족과 함께 생태 체험을 했다가
이제 정리 신문지 죽고요.
크게 해가지고 여러 친구들이 함께 한 열 명 정도 모여서 할 수도 있습니다.
정서적으로 건강하게 도움을 주고자 집에서 키우고 관찰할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가위바위보!
한 번을 빼주세요.
틴토레또 종이.
틴토레또?
틴토레또.
틴토레또.
아름다움이 마음뿐만 아니라 신체에도 영향을 준다라고 말을 했어요. 받침은 여러 가지가 가능해요. 아무거나.
병도 꽂고 있고 막 찔리고 막 그물도 해치고.
그러니까 체감이 확 오네.
확 오네요.
그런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오, 리얼하네.